세 분의 위원님들, 세 분이 저보다 더 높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나라 검찰은 일제 식민지배의 도구였고 해방 후에도 국민의 검찰이 아닌 검찰의 검찰로 행세했습니다. 많은 특권과 이익을 누려왔습니다. 토크빌의 말처럼 수사를 통해서 세상을 지배하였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검찰의 수사 과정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우리 모두 기억합니다. 서초동 대검 청사 버스에서 내리시던 장면을 기억합니다. 반면 윤석열 검찰총장은 검찰권을 사유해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더 이상 비리와 범죄를 덮을 수 없게 되자 12상 불법계엄을 자행했습니다. 구속 취소되던 날 서울구치소에서 무장한 경호원에서 걸어나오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이것은 윤석열 검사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검찰의 구조적 모순이 극대화돼서 발현된 것입니다. 진술인으로서 필요한 진술을 하겠습니다. 애초에
진술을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 박준태 위원님. 박준태 위원님, 진술인이 발언 중에는 위원장을 경유해서 말하세요.
세 분의 위원님들 다 국회의원이시긴 하지만 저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술인의 권리를 최소한의 의사표를 하는 것입니다. 세 분이 저보다 더 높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의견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